갱년기 유산균 와이티원 과연 뭘까요?
네.
이름을 좀 들으시면은 아실 수 있는 게 있어요. 뭐냐면 바로 유산균이라는 거죠.
유산균.
어, 네.
네, 장내에서 존재하는 유산균 중에 한 가지인데 우리가 위산, 그 장내 세균은 뭐 백조 개가 살 정도로 정말 엄청나게 많은 그런 균들이 살고 있는데 그중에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 원은 갱년기 여성 건강에 조금 더 특화가 되어 있는 유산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그건 알죠.
자, 정확한 명칭은요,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와이티 원이 정확한 명칭인데요. 자, 얘네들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? 몸속에 남아있는 여성 호르몬의 스위치를 탁 켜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.
오.
결과적으로 여성 호르몬의 감소를 막고 중년 여성의 삶의 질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.
근데 이 갱년기 증상 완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 원이 발견된 게 되게 재밌어요.
오.
이 유산균을 최초로 발견한 연구팀이 국내 연구팀이거든요.
어.
네, 네, 원래는 골다공증과 관련된 쥐 실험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실험을 막 하다 보니까 뭔가 재밌는 사항이 있는 거예요. 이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와이티 원이라는 유산균을 장 속에 많이 보유한 쥐일수록 골다공증이 일단 줄었어요.
음.
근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우울증이나 다양한 갱년기 증상 자체가 줄어들었다는 걸 발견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거 골다공증뿐만이 아니고 전반적인 갱년기에 도움이 되겠네? 라는 생각이 드니까 추가적으로 연구 개발을 해서 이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 원이 갱년기 여성들의 건강에 전반적인 도움을 준다는 걸 밝혀내게 된 거죠.
음. 그런데 보통은 이제 갱년기에 도움을 준다는 뭐 여성 호르몬이 있는 식품을 먹거나 아니면 여성 호르몬제 같은 이런 걸 좀 어, 제제를 처방받아서 먹거나 하잖아요.
음. 제제를 먹죠.
그런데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 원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내 몸 자체에 있는 여성 호르몬을 깨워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약간 방식이 전혀 좀 다른 거네요.
음, 부족한 거를 외부에서 넣어줄 것이냐, 아니면 안에 남아있는 것을 활성화시켜서 부족한 부분까지 메꿔줄 것이냐의 관점인데, 실질적으로는 이 중에서 몸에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법은요, 후자입니다.
음. 음.
왜 그러느냐? 인위적으로 보충할 경우에는요, 일단 흡수율 자체도 그다지 높지 않고요. 이게 잘못하면 몸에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.
맞아, 부작용 있다.
자, 그런데 그에 비해서 내부적으로 여성 호르몬의 활성을 올리는 거는 내 몸에 있는 호르몬을 이용하고 방법도 쉬울 뿐더러 몸에도 부작용이나 무리가 좀 상대적으로 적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
우리가 보충을 하게 되는, 이제 먹게 되는 여성 호르몬 제제는 합성된 여성 호르몬인데 이게 부작용의 우려가 있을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여성암에 대한 부분이나 뭐 비정상적인 자궁출혈 내지는 어, 혈관 쪽에도 좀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라는 연구들이 있는데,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한 거부감이 있다거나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 원은 사실 그런 걱정은 없잖아요.
음. 네.
본래 내 몸이 가지고 있던 여성 호르몬의 스위치를 탁 켜서 활성화를 시켜주는 역할인 거니까 좀 더 안전하게 이 증상을 완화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.
네.
그래서 현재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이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 원의 여성 건강 기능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.